와, 자, 여기 저희 집입니다. 이게 집인데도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. 개 같은 곰팡이 때문에 이거. 제 부주의긴 한데 냉장고에 곰팡이가 펴버렸습니다. 제가 여기 귤을 처먹다가 귤 껍데기를 그냥 냉장고에 박아놨거든요. 저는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기에 냉장고는 그냥 무균 상태, 그런 신앙적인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 냉장고에 처박아놨는데 이게 곰팡이 펴놓고 한 일주일 묵으니까 이게 냉장고가 귤 껍다구 냄새로 온 반찬도 반찬 아까워라. 아이씨, 반찬도 그냥 싹 갖다 버렸습니다. 지금 여기 온 주방에, 이거 원룸인데 뒤에 옷도 많은데 이거 다 오염된 거 아이가? 씁쓸합니다. 여러분은 꼭 햇빛 있는 집으로 가세요. 와, 진짜 이거 살 수가 없다. 그거 처먹고 배탈 이제 새벽에 나가지고 그 끝까지 소화해 볼 거라고 지금 참고 그냥 자다가 토악질 갈기고 지금 한 대 처맞고 지금 청소 중입니다. 이게 반지하 살면은 더 부지런해야 하나 봅니다. 역시 이게 불편하네요, 가난이라는 게. 계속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이물질을 한번 제거해주고요. 이제는 수세미로 빡빡 때를 문대 보겠습니다. 집 떠나, 엄마 떠나, 사는 게 고됩니다, 여러분. 자, 한번 쓱싹 쓱싹 닦았거든요. 사실 원래 별로 안 더러웠어요. 그냥 그 귤곰팡이가 문제지.
돈만 벌어도 모자랄 이 시기에 어쨌든 건강은 꼭 챙겨야 하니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뭔가 이 콤프레셔도 뭐 문제야 지금. 어디로 공기를 빨아먹나? 여기서 먹나? 처먹어라 처먹어. 락스 먹고. 지금 이게 올바른 방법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뭔가 이 콤프레셔 오래 오염된 것 같으니까 일단 쪼수고 봅니다. 이렇게 강풍으로다가 좀 말려줄게요. 아, 이제 이거 남은 설거지. 아, 손도 좀 불어 텄네. 상관없습니다. 다 해결해야죠. 설거지 고고. 이게 다이소 제품인데 다이소 제품들이 좋아. 가격도 싸고 역옆 지하철 근처 있어가지고 사기도 쉽고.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그냥 가격이죠. 싸면 장땡. 제가 식품공학과 출신인데도 이 배움이 짧아가지고 곰팡이를 냉장고에 넣어버렸네요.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 합니다. 그냥 자취생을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다 갖다 버리는 게 싸게 치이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반지하를 나가는 거를 1차 버킷리스트로 해야겠어요. 얼마 전에 강남역이 침수됐잖아요. 그것 때문에 서울에 이 반지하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월세 지원을 해줘가지고 반지하를 탈출하게 해주는 뭐 그런 정책이 생겼더라고요. 이런 거 알아야만 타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타먹길 바랍니다. 제가 다음에 집 옮기게 되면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제가 가진 재산이 사실 몸뚱이가 1번이잖아요. 건강을 잃으면 끝장이죠, 끝장 뭐. 이 원래 대성 누리기 위해서는 약간 지금을 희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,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. 근데 이 건강을 잃으면 정말 장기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 할 일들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건강이랑은 정말 타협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돈이야 뭐 잃으면은 다시 벌면 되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잊지 않는 의미로 이렇게 유튜브에 저장해두고 이렇게 추억을 되짚어가면서 인생 설계를 해야겠습니다.
그리고 특별히 구입한 이 반지하 전용 살균기 UV 램프입니다. 아, 든든하네요. 저희가 햇빛이 안 들어가지고 이게 방 소독이 안 되는데 저거 쪼사주면은 소독이 된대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제 이 반지하에 안 좋은 냄새가 싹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절대로 눈으로 그냥 직접 보시면 안 돼요. 저도 지금 이 냉장고 뒤에 숨어가지고 촬영 중입니다. 화이팅!